맨캐쳐 나왔다. 제발 에테. 오, 에테다. 여러분들 맨캐쳐가 뭐냐면 이거 사솥 뚫리면 다음 패치에 창이 무공이 가능해서 무공 재료거든요. 이게 아마 다음 패치가 되면 자스보다 좋다고 하는데 제가 사솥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사. 오, 나이스! 와, 맨캐쳐 에테사솥 먹었습니다. 이게 다음 패치 무공재료로 확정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자스보다 공격속도가 빠르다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가지고 있다가 다음 패치에 적용이 되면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맨캐쳐 에테사솥 감사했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사십오 모저 세론을 득했는데 cubing을 할까요 말까요? 세트하면 몰라도 세론은 하는 게 좀 맞지 않나 싶습니다. 이번에는 라스트님 거 세론 사십오 모저 cubing해보도록 할게요. cubing을 해서 삼 솥이 뚫리면 드림제로라 삼 솥이 굉장히 비쌉니다. 제가 무조건 삼 솥 뚫어드리도록 할게요. 일, 이 소켓이 나오면 버리고 삼 솥은 드림제로로 비싸고 사 솥은 본전이에요. 바로 cubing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환. 주사위는 굴러갔습니다. 라스트님, 저만 믿으세요. 제가 cubing의 신입니다. 반드시 삼 솥이 나왔을 거예요. 확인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삼. 오, 나이스! 와, 라스트님 너무 축하드립니다. 삼 솥 드림제로가 나와버렸네요. 굉장히 비쌀 거예요. 역시 cubing은 저한테 맡겨야 됩니다. 이번에는 남현성님 거 에테자스 한번 cubing해보도록 할게요. 랄룬, 엠룬, 최상급 자동정을 넣고 변환을 누르겠습니다. 주사위는 굴러갔습니다. 사솥이 나오면 무공재료로 굉장히 비싸고 오솥이 나오면 순종, 육솥이 나오면 죽숨재료인데 사솥이 나와야 돼요. 남영성님, 제가 무조건 사솥 뽑아드리겠습니다. 아까 세론도 보셨죠? 세론도 삼솥 드림재료 뽑았거든요. 이번에 자스도 사솥이 나올 거예요. 확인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사. 이번에는 조지현님 거 콜투암스 한번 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워셉터인데 삼 망치에 이 집중이거든요. 이게 삼 망치에 삼 집중이 나오면 굉장히 비싼데 집중 일 빠진 워셉터입니다. 이거를 콜투암스 만들어서 팔라딘이 직접 사용합니다. 삼 망치에 이 집중 워셉터도 굉장히 비싼 거기 때문에 제가 반드시 콜투암스 으뜸 띄워드리겠습니다. 조지현님, 저만 믿으세요. 제가 콜투암스의 신입니다. 바로 넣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제발! 오, 나쁘지 않습니다. 삼 전투명령에 오 지시. 전투명령은 낮게 나왔지만 지시가 일 빠졌어요. 지시가 가장 중요한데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조지현님 삼 망치에 이 집중 콜투암스 정말 축하드려요. 이번에는 신에이치님 거 콜투암스 한번 대리 제작해보도록 할게요. 신에이치님, 저만 믿으세요. 제가 이때까지 콜투암스를 실패해본 적이 없습니다. 반드시 육육사가 나올 거예요. 바로 넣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제발! 오, nice! Good job! 육오삼 콜투암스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말도 안 되게 잘 나왔어요. 전투명령 으뜸에 전투지시 일 빠졌습니다. 굉장히 훌륭합니다. 신에이치님 콜투암스 정말 축하드립니다. 역시 저는 콜투암스의 신이에요. 이번에는 권댕님 거 유니크 다이어뎀 한번 감별해보도록 할게요. 피트에서 방금 먹었다고 하는데 너무 부럽습니다. 기본 방어력이 육십까지 나오는데 기본 방어력 오십구, 일이 빠졌네요. 제가 반드시 으뜸 뽑아드리도록 할게요. 라깍이 이십, 라뎀 십오, 방어력 이백까지 나옵니다. 권댕님 바로 갑니다. 하나, 둘, 셋. 으뜸!
오, 그래도 나쁘지 않게 나왔습니다. 라깍 십팔, 라뎀 십이, 라깍 이 빠지고 라뎀 삼 빠졌어요. 라깍이 제일 중요한데 라깍이 이 빠졌습니다. 건댕님 첫번째 유니크 다이어뎀 정말 축하드려요. 이번에는 쿨렁님 거 콜로서스 블레이드 고뇌 한번 제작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어제는 쿨렁님 거 실패했는데 오늘은 반드시 성공시키겠습니다. 콜블 고뇌 같은 경우에는 공격속도 삼십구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야 휠인드 육 연타가 발동돼요. 공격속도 사십에 증뎀 사백까지 나옵니다. 쿨렁님 바로 갑니다. 하나, 둘, 셋. 으뜸! 이번에는 장개미님 거 콜투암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콜투암스의 기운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무조건 장개미님 것도 으뜸이 나올 거예요. 바로 넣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으뜸! 이거 실화야? 어떻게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번에는 도비님 거 콜투암스 한번 제작해보도록 할게요. 무조건 육육사가 나올 겁니다. 바로 넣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육! 이게 두 번 연속이 나올 수가 있다고?